좋은 아침이다. 월요일이라서 또 시작됐어. 또 김밥 사러 가야지.
유튜브를 하려고 카메라 들고 다닌 지 어언 2년. 세계여행하는 유튜버가 되려고 퇴사 후 카메라를 들고 준비 없이 떠난 게 재작년인 2018년 11월 5일. 약 2년 전인 2018년 11월 중순쯤에 나는 한창 중국을 자유여행하고 있었다. 중국에서 유튜브 영상 올리면 차단되는지도 모르고 IP를 우회하여 느린 속도로 몇 시간에 걸쳐서 겨우 영상을 하나 올렸더니 일주일 뒤 차단. 영상이 문제인가 싶어서 수정해서 올리고 다시 일주일 뒤 차단. 원인을 모르겠어도 일단 올리고 일주일 뒤 차단. 한 달 사이 차단된 채널만 3개가 됐다. 캠벨의 삶은 네 번째다. 2020년 11월 중순인 지금 그로부터 어언 2년이 지났다. 어언 2년. 그 사이 세계여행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찍을 거라던 나와는 우린 너무 다른 사람이라며 안 맞다는 연인에게 차이고, 현장 일을 하면서 다시 자금을 충전했지만 떠나기 전에 코로나가 터지고 나는 다시 숙식을 제공하는 현장 일을 하고 있다.
아, 주말은 진짜 시간 빨리 간다. 그렇죠.
아플 때 돈 없으면 서럽고 배고플 때 돈 없어 못 먹으면 더 서럽고 현실적인 여건을 어느 정도 해결하지 않고서 막연한 이상만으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 가족 하나 지키기 어렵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하면서 일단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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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벌어야 해. 돈의 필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됐다. 유튜브는 여행으로 시작했지만 현지 음식 먹방, 커플 브이로그, 백패킹, 숙식 노가다 등등 비공개 영상을 포함해서 총 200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하였고, 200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비공개하는 사이에 내 채널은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짬뽕 채널. 채널이 크려면 구독자가 재밌어 해야 하는데 나만 재밌는 그런 채널이 되어버렸다. 유튜브 하세요? 구독할게요 하고 구독했던 지인들도 먼지가 되어서 사라지는 그런 채널.
아, 시계 안 가졌다.
오늘은 다른 날과 다름없이 일 끝나고 누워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는데 내가 1년 전에 만든 여행 영상이 내 알고리즘에 떠있길래 보았다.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노잼. 말도 느리고 편집도 느리고 음질도 구리고 안에 등장하는 인물도 구리고. 지금도 크게 발전한 것 같진 않지만 1년 전에는 나 더 구렸었구나. 코로나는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이제는 현장 일을 업으로 삼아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미 이 생활에 몇 달째 접어들고 있으니 내가 여행 유튜버가 되고 싶었단 사실도 잊고 살아가고 있었다. 처음엔 여행, 이게 아닌가 싶어서 먹방, 이것도 아닌가 싶어서 커플 브이로그, 지금은 숭로 영상 일기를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유튜브 어언 2년이 지나고 내 채널에 쌓인 영상들을 보니 가관이다. 먹방, 여행, 커플 브이로그, 숭로 백패킹 영상 막 다 짬뽕이 되어 있으니까 알파고도 뭘 추천할지 몰라서 내 채널을 포기한 것 같다. 얼마 전에 내 채널이 다시 떡상한다고 했는데 기분 탓이었고 하루에 구독 취소로 마이너스만 나지 않아도 다행이다. 내가 만든 영상 수가 신규 구독자 수보다 많은 채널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 어쩔 거냐고? 채널을 다시 만들어? 아니, 여행, 먹방, 커플 브이로그, 백패킹한 영상들 다 내 삶이니 안고 가야지. 그거는 빼고. 컨셉이 일관되지 못해서 구독자가 뭐 떡상하고 조회수가 올라가서 수익이 올라가는 뭐 그런 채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캐릭터가 매력적이어서 재밌거나 그렇다고 전문적인 내용을 다루어서 유익하거나 그렇다고 편집이 웃겨서 노재미 캐릭터도 살려주는 그런 채널이거나 그런 채널은 아니지만 몇몇 캠벨의 삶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고 공유할 수 있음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이너하지만 계속한 캠벨의 삶이 되겠습니다. 이상 유튜브 하려고 카메라 들고 다닌 지 어언 2년 된 기념 영상 끝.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 계속.